오늘 하루의 위스키는 달달위스키의 리앤곽 커뮤니티 보틀입니다. 달달위스키는 우리나라의 위스키 시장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는 독립병입 브랜드로 평가받고 있는데, 독립병입 브랜드란 뭘까? 일반적인 위스키 브랜드는 자체 증류소를 운영하며 원재료의 선택부터 증류, 숙성, 병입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는 방식을 따릅니다. 반면 독립병입 브랜드는 엄선된 증류소의 원액을 cask 단위로 구매한 후 자신들만의 기준과 철학으로 직접 숙성, 블렌딩, 병입하는 브랜드를 말합니다. 이러한 독립병입 브랜드는 다양한 증류소의 개성 있는 원액을 바탕으로 공식 라인업에서는 만날 수 없는 색다른 스타일의 위스키를 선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소량 한정 생산이 많은 만큼 희소성과 독창성 면에서도 특별한 가치를 지닌 제품들이 많습니다. 세계적으로도 고든 앤 맥페일, 시그나토리 등 여러 독립병입 브랜드들이 위스키 시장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달달위스키는 이 흐름 속에서 한국적인 감성과 스토리를 담아낸 위스키를 소개하며 국내 시장에서 독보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특히 달달위스키는 독립병입 위스키가 지닌 희소성과 상징적인 가치를 보다 특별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청년 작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라벨에 예술을 입히는 상생 프로젝트입니다. 달달위스키는 한 병의 위스키가 단지 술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경험이자 이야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승수 작가와 함께한 화트몰트 시리즈, 문희 작가와 함께한 팔도 시리즈 등 국내 신진 작가들과 함께 감성과 스토리가 담긴 라벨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마셔볼 리앤곽 커뮤니티 보틀 역시 지금까지의 라벨에 등장했던 여러 캐릭터들이 한자리에 모여 회식을 즐기는 듯한 장면이 담긴 재치 있는 디자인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보틀의 증류소 이름이 명확히 기입되어 있지는 않지만 스코틀랜드 하이랜드 지역의 발매낙 증류소의 원액을 사용한 거로 알려져 있으며 2010년 증류되어 2020년 병입까지 총 10년간 숙성되었고, 숙성 과정 중 프랑스산 XO 꼬냑을 담았던 50에서 60리터 크기의 옥타브 cask에서 finishing을 거쳐 알콜 도수 46도, 450병 한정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그럼 쉽게 경험할 수 없는 발매낙 증류소의 원액을 사용하고 특별한 꼬냑 cask에서 finishing한 달달위스키의 리앤곽 커뮤니티 보틀은 어떨까? 먼저 향에서는 오렌지 같은 시트러스한 과일 뉘앙스가 가볍게 다가오고 약간의 셰리 cask의 포도 뉘앙스도 느껴지며 끝엔 달달한 꿀과 꽃 같은 화사한 느낌도 따라 올라왔습니다. 맛에서는 오일리한 질감이 가장 먼저 다가오며 향에서 느껴졌던 시트러스한 과일과 화사한 캐릭터가 끝에 올라오는 오크의 우디함과 향신료의 스파이시한 느낌과 잘 어우러져 맛있게 마셨습니다. 저는 달달위스키 리앤곽 커뮤니티 보틀이 쉽게 접하기 어려운 증류소의 원액과 특색 있는 cask를 선보였다는 점도 흥미로웠지만 청년 작가들과 협업해 제품의 개성을 한국적인 감성을 풀어낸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달달위스키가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